여러분 안녕, 한종수 교무다. 어, 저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영상에 대한 반응이 어, 뜨겁게 반응이 나와가지고 이번 영상 한 번 더 어, 찍기로 하였습니다. 자, 어, 이제 오늘 정, 오늘 저번에 저번에 퀴즈를 냈던 거에 대한 정답을 오늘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선착순 세 명까지 해가지고 오늘까지 어, 답을 달라고 했죠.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답을 주었어요. 그래서 정답을 맞힌 친구도 있고 일단 정답을 못 맞힌 친구도 있었습니다. 자, 먼저 퀴즈 정답을 맞힌 신원이, 무근이, 그리고 명수 이 세 명에게 축하합니다. 짝짝짝. 자, 어, 퀴즈의 정답은 일단 먼저 질문이 뭐였죠? 음, 원불교를 창시하신 대종사님의 법명은 무엇일까? 네, 법명은 바로 박중자 빈자입니다. 네, 박중빈입니다. 자, 이건 누구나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 누가 교무님한테 답을 이렇게 내줬어. 전이창 교무님이라고. 전이창 대종사님은 없어요, 우리 친구들. 네, 박중자 빈자지 전이창 선지님은 대종사님이 아닙니다. 아, 내가 열심히 가르쳐줬는데 이걸 모르다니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그 친구, 어, 법회 끝나고 간식 먹고 넌 놀지 말고 같이 교무님이랑 공부하자. 자, 드디어 이번엔 두 번째 퀴즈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어, 이번 퀴즈는 우리가 대종사님의 법명 박중자 빈자를 알았으니까 그러면 그분께서는 어디서 태어나셨을까라는 것을 어, 질문을 퀴즈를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교무님이 처음에 질문 첫 퀴즈 때는 어, 주관식으로 했잖아. 그래서 내가 이번엔 좀 아량을 베풀어서 어, 내가 객관식으로 문제를 내겠습니다. 자, 대, 원불교를 창시하신 대종사님께서는 어디서 태어나셨을까? 자, 일 번 전북 익산, 이 번 전남 영광, 삼 번 서울 강남, 사 번 경북 성주, 오 번 경남 김해입니다. 자, 교무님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. 대종사님께서 탄생하신 곳이 어딘지, 자, 그 지역을 객관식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얘기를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전북 익산, 이 번 전남 영광, 삼 번 서울 강남, 사 번 경북 성주, 오 번 경남 김해. 네, 이 다섯 가지 중에 대종사님께서 태어나신 바로 지역이 이 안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답을 하나를 선택을 해가지고 교무님한테 카톡으로 어, 언제냐면 삼월 삼십일일까지, 삼월 삼십일일 화요일까지 선착순 이번엔 두 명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뿅!